이웃의 고의적인 폭언, 피해자가 느낄 수밖에 없는 충격적인 심리전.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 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이웃의 고의적인 폭언, 피해자가 느낄 수밖에 없는 충격적인 심리전. 상상을 초월한 이웃의 행동. 당신은 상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는 거리. 여느 때와 같이 평화롭게 지내던 당신의 이웃이 벽 너머에서 쏟아져 나오는 폭언의 노래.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는 말도 안 되는 망상 속에 빠진 이들의 모습은 마치 한편의 희극을 보는 듯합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한 농담이 아닌 그들의 고의적인 심리전의 일환입니다. 이웃들은 다름 아닌 조직 스토킹의 주인공들입니다. 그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피해자를 괴롭히기 위해 정교한 계획을 세웁니다. 집 근처에서 멀리서 외치는 방법, 공사 소음에 묻혀 불쾌한 말을 속삭이는 방식 등 그들의 창의력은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택배기사가 문 앞에서 아, 그 없는 존재감이라며 비웃듯이 말하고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치며 별로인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고 비아냥거리며 도망쳐가는 모습은 정말 아이러니한 장면입니다. 상황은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가해자들은 집차 안 주변 집에서 장비를 사용해 끊임없이 속삭이며 피해자를 괴롭히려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